때론 달콤하게, 때론 구수하게 우리 동네 지역 작가들이 들려주는 찐 문화의 맛. 모두가 문화 미식가가 되는 그날까지 문화 맛집 탐방을 떠나봅니다. 우리의 감성을 살찌우고 삶의 낭만을 더하는 문화 맛집들. 과연 오늘의 주인공은 어떤 분일까요? 연습실에 잘 정리된 악기들을 보니 아무래도 국악의 진미를 맛볼 수 있을 것 같죠? 아니 그런데 이건 디지털 피아노 아닌가요? 대체 이게 다 무슨 상황인 거죠? 피아노와 국악기의 어색한 듯 절묘한 이 만남. 와, 오늘 문화 맛집의 정체가 정말 궁금해집니다.
안녕하세요. 아트플랫폼 한터울입니다.
네, 오늘 문화 맛집의 주인공은 개인이 아니라 단체인데요. 무려 삼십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풍물 연희단체로 그야말로 포항의 문화 터줏대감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 그들이 삼 년 전 아트플랫폼 한터울이라는 새 이름으로 멋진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저희 아트플랫폼 한터울은요, 천구백팔십팔 년도 만매골 놀이마당 한터울이라는 풍물 연희단체로 시작을 해서 지역의 교육활동, 예술공연 활동을 쭉 이어오다가 어, 이천십구 년도에 아트플랫폼 한터울이라는 명칭으로 법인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문화체육관광부 예비사회적 기업으로 지정을 받아서 지역의 젊은 예술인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그 다음에 국악교육 프로그램이라던가 아니면 다른 여러 장르의 예술가들과 협업을 해서 창작 활동을 하고 있고, 어, 지역의 축제에도 참여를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국악단체에만 머물지 않고 아트 플랫폼이라는 새로운 길을 가는 이들. 이 도전의 원동력은 뭘까요? 국악을 생활음악으로 만들고픈 마음, 젊은 예술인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공연 환경을 만들고픈 소망, 바로 그것이죠.
지금 활동하고 있는 친구들은 거의 국악 전공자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 어, 타악을 전공한 친구들은 한터울에서 배웠던 제자들이 지금 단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가야금은 어, 부산에서 전공을 했는데 포항으로 이제 결혼해서 오면서 활동할 때를 찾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하고 만나서 활동을 하고 있고, 나머지 악기들은 국악 전공과가 포항에 없다 보니까 사실은 타 지역에서, 어, 객원으로 왔다가 저희 단체랑 같이 활동을 계속 하고 싶다고 의사를 내비치고, 저희가 또 스카우트하기도 해서 다른 지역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또 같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국악 공연의 이미지를 잊게 해주는 한터울의 무대, 잠시 감상할까요?
피아노의 감미로움에 국악기의 신명을 더한 이 협연처럼 아트플랫폼 한터울의 공연엔 다채로운 시도와 재밌는 아이디어가 넘칩니다. 국악에 대한 편견을 깨는 이런 노력들은 연주자들에게도 신선한 자극이 되겠죠.
서양음악 같은 경우는 뭐 세 박, 네 박, 여섯 박, 여덟 박 이렇게 짝수로 박자가 나뉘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국악 같은 경우는 다섯 박, 일곱 박 이렇게 홀수로 박을 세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장단의 변화가 생기니까 저도 모르게 클래식 피아노 전공자인데도 불구하고 어깨춤을 춘다든지 이렇게 덩실덩실 이렇게 움직이면서 연주를 하게 되고.
가야금이라는 악기가 워낙 이제 많이 대중화된 악기긴 하지만 그래도 단점인 거는 이제 소리가 너무 약하고 실내악을 하더라도 대금이라든지 뭐 피리, 해금 소리에 가야금이 많이 못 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저는 정작 되게 열심히 하지만 꼭 혼자 허우적댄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을 때가 많죠. 가끔씩 있었거든요. 근데 피아노랑 그걸 하니까 제가 꼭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 어? 내가 오늘 독주를 하나? 이런 느낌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피아노랑 같이 작업하는 게 굉장히 저한테는 이제 행복한 활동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삼십여 년 전부터 포항의 척박한 문화의 토양에 끊임없이 예술의 씨앗을 뿌리고 가꾸어온 한터울. 번듯한 공연장에서부터 길거리 무대까지 수백 회가 넘는 크고 작은 공연들을 선보였는데요. 과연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는 뭘까요?
한참 전에 이제 야외에서 저희들이 정기 공연을, 그때는 단체들이 이렇게 정기 공연할 수 있는 여력들이 되게 없고 예산이나 이런 부분들도 되게 부담이 많이 됐기 때문에 야외 마당에서 탈춤놀이를 정기 공연으로 올린 적이 있어요. 근데 십일월 달에 주로 했었는데 되게 추웠었거든요. 공연을 펼치면은 마당에다 펼치니까 뭐 뜨끈뜨끈한 두부나 김치 같은 거 데워가지고 오신 분들한테 대접을 하고, 제일 쉬운 게 오뎅 국물하고 이렇게 내가지고 사람들하고 뜨뜻한 국물 나눠 먹으면서 이제 같이 공연을 보고 했던 게 좀 기억에 많이 남고요. 창작 활동으로 했던 거는 포항에 이제 그 철강 산업이 발달된 도시잖아요. 철강 산업으로 포항이 이렇게 발전을 했는데, 포항에는 철로 우리가 뭐를 만들어 살 게 없을까 고민하다가 스틸란타를 한번 정기 공연에 기획을 해서 올려봤어요. 그것도 기억에 되게 많이 남고, 또 하나는 국악가족 뮤지컬 강치전이 있어요. 몇 년을 사실은 시작해서 고생을 했었는데 포항의 문화재단이 생기면서 문화재단과 지역에 있는 예술단체가 협업을 해서 국악창작 가족 뮤지컬을 만들었는데 그게 강치전이에요. 이천십구 년도에 작품을 올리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오산하고 강원도 원주에 돈을 받고 팔려가는 작품으로 지금 어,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포항에서 만든 작품이 다른 지역으로 팔려나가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작품이 제 평생에도 제일 기억이 남지 않을까.
독도 강치를 소재로 지역 특화 콘텐츠를 개발해온 아트플랫폼 한터울. 최근엔 언택트 시대에 맞춰 온라인에서 음악동화 소녀 강치를 만나다를 선보이기도 했는데요. 과연 앞으로 또 어떤 멋진 도전을 이어갈까요?
저희 단체 이름이 아트플랫폼 한터울이잖아요. 그래서 국악만 전공한 친구들이 여기 와서 활동하는 게 아니라 여러 다양한 예술 활동을 하고 있는 분들이 이곳에 오셔서 플랫폼 역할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시도들을 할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술 활동뿐 아니라 예술 교육 활동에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포항에는 제일 좋은 또 포스텍이라는 곳이 있잖아요. 전국 어디에도 없는. 그래서 예술과 어떤 기술 융합을 한 교육 프로그램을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런 교육 프로그램들로 전국으로 잘 나가는 그런 한터울이 되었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
국악의 참맛을 알리는 무대는 기본! 지역의 이야기를 담은 다양한 창작 활동과 젊은 예술인들에게 울타리가 되어주는 일까지 아트플랫폼 한터울의 멋진 도전을 응원합니다.